그림같이 평행사변형 ABCD에서 AC가 5, BD가 3루트 6, 5, 3루트 6, 그 다음에 여기 60도일 때 평행사변형 ABCD의 넓이를 구하라. 자, 이 넓이를 구하는 겁니다. 평행사변형이고요. 60도. 그럼 이쪽이 120, 180도에서 60도를 빼면 되겠죠. 120도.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5하고 3루트 6이 주어졌어요. 자, 5를 한번 보면은, 자, 요변 길이니까 여기하고 각이 지금 60도죠. 이렇게 해볼게요. 요 삼각형에서요. 그리고 AB 길이와 이쪽 BC 길이가 안 주어졌는데 구하는 목표도 넓이는 이 길이 알면 우리가 넓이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걸 미지수로 잡겠습니다. A와 B로 이렇게 잡아볼게요. 그러면 여기서 세 변과 각 하나 관계니까 코사인 법칙을 이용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빗변의 제곱 5, 25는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2배 이렇게 곱한 다음에 코사인 60도 2 AB의 코사인 60도 값이 2분의 1입니다. 그래서 요거 2만 사라지면 되겠죠. 이렇게 지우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식 하나가 만들어질 거고요. 그 다음에 요 3루트 6, 3루트 6 이용하려면 요 삼각형을 볼게요. 이렇게. 자, 마찬가지로 코사인 법칙 이용하겠습니다. 여기 이번엔 여기도 A죠. 그래서 3루트 6의 제곱 54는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2배의 AB의 코사인 120도. 자, 코사인 이렇게 되니까 90도, 여기 120도 이쪽이요. 마이너스 2분의 1입니다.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면 여기가 플러스로 바뀌겠네요. 이렇게 플러스 AB. 그래서 이 두 개 연립방정식을 풀면 되는데 우리는 아까 넓이는 공식이요. 그냥 2분의 여기서 평행사변이니까 AB 사인 60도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그렇죠? 여기 공식인데 어차피 AB만 구하면 되니까 두 식을 그냥 빼면은 요거 A제곱 B제곱 사라지고 요것만 나오겠네요. 그래서 아래식에서 윗식을 뺄게요. 54에서 25를 뺍니다. 빼면은 29가 되겠네요. 그리고 사라지고 여기 2AB. 그래서 여기 AB 값이 2분의 29. 이것만 대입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2분의 29 곱하기 사인 60도 값 2분의 루트 3 4분의 29 루트 3이 최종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